다음 식이 성립할 때 유리수 A의 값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자, 이 좌변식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루트 2 곱하기 루트 3 곱하기 루트 A 곱하기 루트 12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루트 12는 2 루트 3이죠. 그리고 여기 루트 2a인데요. 이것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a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루트 2a는 루트 2 곱하기 루트 a, 이걸 계산하면 루트 2a가 되죠. 자, 이것은 보면 루트 2가 여기 두 개 있죠. 그러면 이것과 이걸 곱하면 2가 되죠. 2. 그 다음 여기 루트 3과 루트 3을 곱하면 3이 되죠. 그리고 여기 2가 있어요. 그죠? 2 여기 또 곱하고 루트 a 곱하기 루트 a 하면 뭐가 됩니까? A가 되죠. 루트 a 곱하기 루트 a 하면 a가 되어서 2, 3은 6, 6이 12a가 됩니다. 좌변을 정리하면 12a가 되는데요. 이 12a가 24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의 값은 2가 됩니다. A가 루트 2이고 b가 루트 3일 때 루트 0.24를 AB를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루트 0.24가 있는데요. 이것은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0.24는 100분의 24잖아요. 100분의 24가 되고 이건 따로따로 쓰면요. 루트 100분의 루트 24죠. 루트 100이 10이고 루트 24는요. 루트 24는 2 루트 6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약분하면요. 여기는 5가 남고 1이 남으니까 5분의 루트 6이에요. 그런데요, 이 루트 6이라는 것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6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3, 루트 2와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6이 되죠. 여기에서요, 여기 루트 2가 A였고 루트 3이 B였으니까 식은 5분의 AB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 중 루트 2가 1.414임을 이용하여 제곱근을 어림한 값을 구할 수 없는 것은 이라고 물었어요. 자, 루트 2가 1.414를 이용해야 됩니다. 즉, 이 값들을 다 바꾸어서 루트 2가 나오도록 하면 되죠. 자, 해봅시다. 루트 0.02는요. 0.02는 100분의 2죠. 100분의 2인데요. 따로따로 쓰면 루트 100은 10이니까 10분의 루트 2라고 쓸 수 있죠. 그러면 이 루트 2를 대입해보면 10분의 1.414니까 이 값은 0.1414 이렇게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루트 0.18은요. 루트 0.18이 100분의 18이잖아요. 그러면 이것도 따로따로 쓰면 루트 100이 10이고 루트 18이 3 루트 2입니다. 그럼 이것을 계산하면요. 10분의 3 곱하기 1.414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요. 이것은 10분의 1.414와 3을 곱하면 4.242가 나오네요. 그런데 10으로 나누니까 0.4242. 어쨌든 값을 구할 수 있죠. 루트 1.8은요. 1.8은 10분의 18인데요. 10분의 18인데 10이 밖으로 못 나오죠. 그렇다고 100분의 180 하면 또 이 값이 안 바뀌어요. 루트 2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이냐? 이렇게 되면 따로따로 쓰면 루트 10분의 루트 18은 3 루트 2여서 여기 루트 1은 대입할 수 있는데요. 이 루트 10이라는 값이 무슨 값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3번을 우리가 구할 수가 없습니다. 루트 50은요. 5 루트 2잖아요. 이건 5 곱하기 루트 2가 1.414니까요. 1.414, 5를 곱하면 5, 4, 20, 5, 1은 5, 7, 5, 4, 20, 5, 1은 5, 7 해서 7.07이 나오네요. 7.07. 루트 2만은요. 이건 루트 2 곱하기 만 하면 되는데요. 이 만이라는 것은 루트 만이 100이잖아요. 그래서 이건 100 루트 2로 나오고 100 곱하기 루트 2가 1.414니까 100을 곱하면 141.4 이렇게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링해서 값을 구할 수 없는 것은 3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계산 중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을 고르세요 라는 문제인데요. 하나씩 계산을 해볼게요. 1번부터 해보면 루트 5분의 4, 루트 5분의 4인데요. 이거 따로따로 쓸 수 있잖아요. 그럼 루트 5분의 루트 4인데 루트 4가 2죠. 이렇게 쓸 수 있고 나누기 루트 8인데요. 루트 8 나누기 루트 8이니까 곱하기 역수할 수 있죠. 루트 8인데 루트 8이 뭐예요? 바꾸면 2 루트 2가 되죠. 2 루트 2 분의 1 이렇게 해야 되고 그 다음 루트 10 이렇게 되는데요. 자, 한번 계산을 해봅시다. 여기는 약분돼서 없어지고 루트 5와 루트 2를 곱하면 얼마가 돼요? 루트 5와 루트 2를 곱하면 루트 10이죠. 여기 루트 10이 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하고 루트 10이 약분돼서 없어져요. 그러면 네, 계산 결과는 1이 됩니다. 1번은 맞죠?
그 다음 2번을 보면요. 자, 이것도 따로따로 쓰면요. 루트 4분의 루트 3인데 루트 4가 2잖아요. 그럼 2분의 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고, 곱하기 이건 그대로 쓰고요. 3분의 루트 5. 그 다음 나누기는 곱하기 역수로 바꿀 수 있다고 했죠. 이건 따로따로 쓰면요. 루트 10분의 루트 2인데요. 루트 10분의 루트 2인데 역수니까 곱하기 역수하니까 루트 2분의 루트 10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자, 이거 계산을 하면 여기 루트 2하고 루트 10을 약분하면 뭐가 될까요? 루트 2, 루트 10을 약분하면 그렇죠. 루트 5가 되죠. 루트 5. 그렇죠? 루트 2 나누기 루트 10 하면 루트 5가 됩니다. 아까 여기서 했죠. 루트 5 곱하기 루트 2가 루트 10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2로 나누면 루트 5가 남겠죠. 루트 5와 루트 5를 곱하면 5잖아요. 그죠? 여기는 5. 분모는 6이고 6분의 루트 5 곱하기 루트 5는 5죠. 5 루트 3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6분의 5 루트 3인데 여기 6분의 루트 3이라고 했으니까 틀렸네요. 이미 답은 나왔네요. 옳지 않은 것은 2번입니다. 근데 계속 한번 해볼게요. 루트 2분의 3 루트 3 나누기니까요. 곱하기 역수죠. 그러면 루트 15분의 루트 15분의 루트 8인데요. 루트 8은 2 루트 2 또 나누기니까요. 곱하기 역수하면 되죠. 루트 6분의 루트 5 이렇게 되는데요. 자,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해 볼게요. 루트 2, 루트 2 이렇게 약분해서 없어지고 루트 5와 루트 15를 약분하면요. 15는 3, 5, 15니까 루트 5와 루트 15를 약분하면 루트 3이 남겠죠. 이렇게 두 개 곱하면 루트 15가 나오잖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루트 3, 루트 3 약분해서 없앨 수 있어요. 그러면 남는 것이요. 루트 6분의 3 곱하기 2는 6인데요. 이거 유리화하면 루트 6을 분모 분자에 곱해주면 되죠. 그러면 6분의 6 루트 6이 되어서 약분해서 없애면 결과는 루트 6이 나옵니다. 여기 루트 6 맞죠? 자, 그 다음 4번을 보면요. 루트 8이 뭐예요? 루트 8. 루트 8은 2 루트 2 곱하기 루트 28. 4, 7, 28이니까 루트 28은 2 루트 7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따로따로 쓰면 루트 4분의 루트 3. 루트 4가 2죠. 그러면 2분의 여기 어떻게 써냐면 루트 3 쓰면 되고 이건 곱하기 2. 그 다음 이것도 따로따로 써보면요. 루트 7분의 루트 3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약분을 한번 해볼까요? 루트 7 이렇게 없어지고 2도 이렇게 없어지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2 곱하기 2는 4인데 여기 루트 3 곱하기 루트 3이 얼마예요? 이거 3이죠? 이건 3이고 계산하면 2 곱하기 2는 4, 4, 3, 12, 루트 2, 12 루트 2. 그러니까 4번 맞죠? 당연히 맞죠? 2번이 이미 틀렸다고 나왔으니까요. 5번 보면 루트 2, 루트 4가 얼마예요? 루트 4는 2, 루트 8은요? 2 루트 2죠. 곱하기 루트 16은 4죠. 자, 그러면 이것과 이걸 곱하면은 2잖아요. 이건 2. 2 곱하기 2는 4, 4 곱하기 2는 8, 8 곱하기 4는 32. 이렇게 되어서 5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계산 결과가 옳지 않은 것은 2번이 됩니다. 다음 표의 가로 또는 세로에 있는 세 수의 곱이 모두 2루트 5가 되도록 기역, 니은, 디귿에 알맞은 수를 각각 써 넣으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자, 먼저 이 첫 번째 줄에 가로를 다 곱해보면 그 결과가 2루트 5가 나와야 됩니다. 루트 6 곱하기 3분의 루트 3 곱하기 기역을 하면 이 결과가 2루트 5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자, 계산을 해보면요. 3분의 루트 6과 루트 3을 곱하면 루트 18이 나오잖아요. 이 루트 18은 그렇죠. 3 루트 2죠. 그래서 3분의 3 루트 2 곱하기 기역을 하면 2 루트 5가 되는데요. 이렇게는 약분해서 없어지고 루트 2 곱하기 기역이 2 루트 5니까요. 기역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 양변을 루트 2로 나누면 되죠. 그럼 루트 2분의 2 루트 5가 되고 분모 유리화를 하기 위해서 분모 분자에 루트 2를 곱하면요. 2분의 2분의 2 루트 10이죠. 그것도 이런 약분해서 없어져서 결국 구하는 기역은 루트 10이 됩니다. 자, 기역은 루트 10이라고 구했어요. 자, 두 번째 줄을 보면요. 두 번째 줄에 5분의 루트 5 곱하기 니은 곱하기 루트 5를 하면 이것도 2루트 5가 되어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되는데 루트 5와 루트 5를 곱하면 뭐가 돼요? 이거 5죠? 5인데 5가 또 있으니까 분모에 이렇게 약분하면 다 없어지네요. 그래서 니은은 바로 그냥 2루트 5 이렇게 구해집니다. 니은 2루트 5 구했어요. 그럼 디귿은 어떻게 구하면 돼요? 이 첫 번째 세로 줄에서 구하면 되죠. 루트 6과 5분의 루트 5 곱하기 디귿을 하면 이거 역시 2루트 5가 나와야 되는데요. 자, 곱해보면 이렇게 곱하면 5분의 루트 30이 되죠. 곱하기 디귿은 2 루트 5인데요. 양변을 이걸로 나누면 되잖아요. 나누면 되는데 나눈다는 말은 곱하기 역수하면 되죠. 이렇게 역수를 곱해도 되니까요. 디귿은 2 루트 5 곱하기 루트 30분의 5를 하면 되는데, 자, 약분해 볼까요? 루트 5, 루트 30 약분하면 여기 루트 6 남죠. 루트 5와 루트 6을 곱하면 루트 30이잖아요. 약분하면 루트 6이 남습니다. 그러면 루트 6분의 2, 5, 10인데요. 이것도 유리화를 하면 분모 분자에 루트 6을 곱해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는 6분의 10 루트 6이 되고 2로 약분하면 3분의 5 루트 6 이렇게 디귿이 구해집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알맞은 수를 써 넣으라고 했으니까 기역은 루트 10, 니은은 2 루트 5, 디귿은요 3분의 5 루트 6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